이번에는 테그 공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라는 것은 불특정 다수에게 우리가 최종에 대한 소스 코드를 commit 정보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쓰는 어떤 구분하기 위한 버전이라는 그런 정보들인데, 우리 로컬 저장소에 생성된 태그를 원격 저장소에 공유해서 우리가 외부에다 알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제가 집필한 깃 교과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강의가 빠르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이용하여 좀 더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우리가 태그를 공유하는 목적은 우리가 작성한 코드들이 있는데 이 코드들을 아, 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됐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라고 우리 최종 사용자에게 최종 코드를 배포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개발을 하던 것들을 이렇게 태그를 지정해서 우리가 공개된 서버에다가 이렇게 배포를 하게 되면은 우리 최종적인 사용자는 아, 요 버전에 대해서 요거 부분에서 이 코드를 받아서 써도 되겠구나 라는 형태로 우리가 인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그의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버에다 올려야 되는데 서버 원격 저장소가 별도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서버는 직접 구현해도 되겠지만은 우리가 가장 인기 있는 깃허브와 같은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를 공개 저장소로 사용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태그 배포를 위해서 새로운 깃허브 저장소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깃허브 사이트에 이렇게 로그인해서 New 버튼, New Repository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새로운 저장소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임시로 gitstudy 10이라는 형태로 해서 우리가 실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요거는 뭐 다른 형태의 이름으로 만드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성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저장소 이름을 입력을 하라고 하는데 원하는 형태의 저장소 이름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우리가 새로운 저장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저장소를 만들 수 있으면은 우리 로컬 저장소와 연결을 할 수 있게끔 우리 서버에 대한 주소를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주소를 우리가 먼저 복사해 두고 리모트 원격 저장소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git bash에서 다시 fix에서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생성된 깃허브 저장소를 로컬 저장소와 연결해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배웠던 git remote, 그 다음 add origin, origin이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깃허브의 주소를 아까 복사했던 주소를 입력해 주는데, 요때 요 부분은 자신의 아이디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방금 각각의 만든 우리 저장소의 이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확인을 해 주시고 자신이 직접 생성한 계정과 주소로 된 것을 꼭 입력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원격 저장소가 잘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 remote -v 하면은 이렇게 두 개의 저장소가 이름이 지정한 걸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근데 요것도 자신의 아이디가 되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자신이 만든 저장소 이름으로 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실습을 준비했다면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과정으로 학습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